그래서 많이 고전되고 잘 풀리지도 않았는데 마지막까지 선수들이 하나같이 다 열심히 하자는 마음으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마지막까지 함께 하자는 게 최고 힘이 됐던 것 같고요. 그리고 그렇게 돼서 저한테도 이렇게 운이 좋게 골을 결승골까지 넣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아주 기쁩니다. 일단 작년보다는 경기력이 많이 향상된 것 같고 일단 작년에 비해 여유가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. 네, 원래 제가 수비수지만 이렇게 많이 공격적으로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. 근데 오늘 일단 처음 클래식에서 내려온 강원하고 처음 경기이기 때문에 일단 먼저 뒤 수비 안정적부터 생각했고요. 그 다음 파악이 조금 된 후에서부터 이제 공격적으로 나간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공을 많이 차다 보면 제 발의 감각, 이 공에 맞을 때 느낌을 잘 알기 때문에 아마 더 좀 수월한 것 같아요. 오늘 승리의 기쁨을 같이 하고 싶지만 너무 힘들어서 일단 푹 쉬고 싶어요.